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7장 11절에 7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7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는 성막을 세우고 나서 성막에 기름을 부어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였다. 제단과 거기에 딸린 모든 기구에도 기름을 부어 그것들을 거룩하게 하였다. 이스라엘 지도자들 곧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이 제물을 바쳤다. 그들은 지파의 지도자들로서 직접 나서서 인구조사를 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주님 앞에 제물을 가져왔는데 덮개가 있는 수레 6대와 황소 12마리였다. 수레는 지도자 두 사람의 한 대씩이고 황소는 각자 한 마리씩이었다. 그들이 제물을 성막 앞으로 가져왔을 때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그들에게 제물을 받아서 레위 사람에게 주고 각자 자기 맡은 일에 따라 회막 일에 쓰도록 하여라. 그리하여 모세는 수레와 황소를 받아다가 레위 사람에게 주었다. 게르손 자손에게는 수레 2대와 황소 4마리를 주어서 그들이 맡은 일을 하게 하였다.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4대와 황소 8마리를 주고 아론 제사장의 아들 이다말의 지휘를 받으면서 맡은 일을 하게 하였다. 그러나 모세가 고핫 자손에게는 그들이 맡은 거룩한 임무가 어깨로 메고 다니는 일이었으므로 수레도 황소도 주지 않았다. 제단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던 날 지도자들은 제단 봉헌 제물을 가져와서 제단 앞에 바쳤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하루에 지도자 한 사람씩, 하루에 지도자 한 사람씩 제단 봉헌 제물을 가지고 오게 하여라. 아멘. 민수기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느덧 7장에 이르렀습니다. 지금까지 묵상한 장들의 내용을 대략 살펴보면 민수기 1장에서 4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어떻게 진을 쳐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죠. 민수기 5장과 6장은 성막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거하기 위해서는 그 진이 성결해야 됩니다. 거룩하게 유지되어야 되는데 이 성결과 거룩을 어떻게 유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오늘부터 함께 살펴볼 7장 그리고 8장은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헌당식, 그리고 그 성막을 섬기는 레위인들의 취임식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1장에 보면 1절에 보면 모세는 성막을 세우고 나서 라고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40장에 보면 이 성막이 이 광야에 있을 때에 완성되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집트를 탈출한 지 2년 1월 1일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시내산에 도착해서 약 9개월 정도가 지났고 그 사이에서 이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막을 완성한 뒤에 하나님께 이 성막을 드리는 봉헌식을 하죠. 그 봉헌식 중에 중요한 절차가 만든 성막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래서 이 기름을 부으면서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반복되는 것을 보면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였다. 제단 그리고 거기에 쓰는 모든 기구들에게도 기름을 부어서 그것들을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성막이 거룩한 장소입니다. 그것 자체가 거룩한 것은 아니고 기름을 부어서 거룩하게 하였다 라고 말씀하죠. 기름을 붓는다는 의미는 따로 구별하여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에 보면 어떤 그 사물 그리고 건물에 기름을 부었다. 사람의 기름을 부을 때도 있죠. 왕에게나 제사장에게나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었다라는 것은 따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별되어 하나님께 드림으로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이 기름을 붓는다는 신약적인 해석은 성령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성령을 우리가 받게 되면 우리 몸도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이 되는 겁니다. 이 예배당, 이 건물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니고 주의 영이 임할 때에 거룩해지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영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거할 때 여러분은 거룩한 성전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의 사역의 현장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그 사역은, 그 가정은 거룩한 공동체 혹은 사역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의 삶과 사역, 섬김의 현장이 하나님께 따로 구별하여 드리는 거룩한 삶의 현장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 거룩한 성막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각 12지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여기에서 드림의 중요한 신앙의 모습이 나옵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향해서 드리는 것이죠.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림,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한 부분입니다. 2023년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다양한 것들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드림의 중요한 부분은 우리의 시간의 드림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의 전에 나와서 혹은 잠을 깨서 온라인으로 이렇게 접속해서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기도하는 이 시간은 우리의 소중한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새해의 첫 시간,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측면에서 신앙생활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보다는 무언가를 받아야 된다는. 그래서 새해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기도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받는 것, 물론 이것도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그 자체가 귀하다는 것, 혹은 여러분들이 예배할 때에, 기도할 때에 내가 기대한 만큼의 은혜가 임하지 못하고 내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그 시간을 드리는 것 자체가 귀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시간을 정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또 직접 말씀을 읽어가는 그 시간, 나에게 어떤 은혜가 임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어떤 응답을 주실 것인가도 기대하지만 그것보다 우선되는 것은요, 나의 소중한 시간을 드리는 것입니다. 물질도 마찬가지죠. 이 물질이 내가 사용함으로 혹은 누군가를 도와줌으로 얻게 되는 그런 보람과 열매도 있지만 그것은 나중이고 먼저 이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 드림의 기쁨과 드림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면 다시 각 가문의 우두머리들이 제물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물을 가져와서 드리는데 좀 특별한 것을 드리죠.
덮개가 있는 수레 6대, 그리고 황소 12마리를 드립니다. 12지파가 수레 6대를 드렸다는 것은 두 지파가 이 한 수레를 감당해서 드렸고, 12마리의 황소를 드렸다는 것은 각 지파가 황소 한 마리씩 드렸다라는 겁니다. 이 드림에 있어서 하나님의 성막을 봉헌했기 때문에 성막의 활용에 맞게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드리는, 바치는 제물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그들이 바친 제물을 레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드려졌던, 바쳤던 제물이 성막을 위해서 쓰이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드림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드려지고 그것이 그렇게 쓰임 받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그 물질 제물이 하나님께 드려졌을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적절하게 또 귀하게 사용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시간도 마찬가지죠. 내가 드리는 이 예배의 시간도 있지만 여러분이 시간을 드렸을 때의 그 시간이 하나님의 교회에 적절하게 또 적재조소에 사용되는 것 필요하고요. 여러분 은사와 여러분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사역일 수도 있고요, 섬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의 귀한 것을 드리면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한 해의 기도의 제목을 삼을 것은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귀한 것, 좋은 것, 소중한 것, 많은 것을 드릴 수 있게 하시고 나의 이 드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저희가 드린 것을 사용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드림과 쓰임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귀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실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사용되는 그 원칙이 이래요. 각자 자기 맡은 일에 따라 회막 일에 쓰도록 하여라. 그래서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회막을 섬기는데 지파에 따라서 다른 일들을 맡았습니다. 그 각자 맡은 일에 맞게 잘 사용하도록 나누어 주게 되죠. 구체적으로 그 제물을 어떻게 나누어 주었는지 나옵니다. 레위 사람들이 세 자손들이 있죠. 첫 번째 게르손 자손이 있습니다. 이 게르손 자손들은 성막의 천막과 휘장을 담당하죠. 그들에게는 수레 2대와 황소 4마리를 주어서 그가 맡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합니다. 자, 그리고 므라리 자손들이 있습니다. 므라리 자손들은 이 성막의 기둥들, 무거운 그런 기둥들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수레 4대와 황소 8마리를 주게 됩니다. 두 배가 차이가 나죠. 모든 것들을 또 제사장의 지휘하에 일을 하게 하고요. 마지막으로 고핫 자손에게는 무엇을 주느냐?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니까 수레도 황소도 주지 않았다. 어떻게 보면 성소에 있는 귀중한 소중한 그 성물들을 다루는 고핫 자손에게는 아무것도 주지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 전에 말씀에 묵상한 것처럼 이들은 이 성막의 성물을 보지도 못합니다. 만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그 성막에 들어가서 보자기로 물건을 싸고 궤에 막대를 끼워서 그 막대를 어깨에 메고 성물들을 옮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맡은 거룩한 임무가 어깨로 메고 다니는 일이기 때문에 수레가 황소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직접 메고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조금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들에게 맡은 직분에 따라서 이 봉헌 제물을 나누어 줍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적용한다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은사뿐만 아니라 우리가 구하는 것, 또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원하는 여러 가지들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을 기대하잖아요. 나는 이런 은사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은사와 필요한 것들을 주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이 좀 공평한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 이 생각하는 공평은 무엇입니까? 똑같이 받는 게 공평이라고 생각해요. 보통 사람들이, 아이들이 더 그렇잖아요. 형이라고 한 개 더 주면 동생은 울면서 왜 나는 하나 적게 주냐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들은 아이들에게 나이 그리고 식성 상관없이 똑같이 주죠. 그래야 공평하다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공평은 그렇지 않습니다. 너나 나나 똑같이 받는 것이 공평이 아니고 필요에 맞게 적절하게 분배하는 것이 공평입니다. 하나님 저와 여러분에게 공평한 하나님으로 다가오실 때에 저 사람이 받는 은혜나 내가 받는 은혜, 저 사람의 은사나 내가 은사, 나의 받는 은사 똑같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하나님께 쓰임 받는 위치에 따라서 그것이 다르게 분배되는 것이 공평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소나 수레를 하나도 두지 않고 너가 그 어깨로 그 일을 감당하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무거운 물건을 날라야 되기 때문에 황소와 수레를 다른 사람들보다 두 배를 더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받은 것을 보면서 부러워하거나 나는 왜 그것을 주지 않느냐라고 불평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은사와 나에게 주어진 일에 대한 최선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 재능, 물질, 은혜가 남들과 비교해 볼 때 적다고 없다고 많다고 불평, 원망, 또 교만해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하기 때문에 그 역할에 따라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받은 그 은사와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고 그 이유가 더 중요하죠. 아무것도 받지 못했다고 사람들은 낙심하여서 어깨로 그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주저앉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받았다고 해서 교만해져서 그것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더 게을러지고 나태해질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받은 그 은사와 은혜를 마음껏 활용하고 최선을 다해서 섬겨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한 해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은혜를 주고 계시고 무엇을 주십니까? 받은 것에 감사하시고 받은 그 사명에 감사하십시오. 그 사명에 걸맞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베풀어 주시고 나누어 주십니다. 자, 이것이 중요한 영적 원리이고요. 이어지는 말씀은 이제는 성막을 봉헌했다면 성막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단을 봉헌합니다. 10절 이하의 말씀 보면 제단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던 날, 마찬가지로 성막에도 기름을 부어서 거룩하게 하지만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단도 거룩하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때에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또 다른 봉헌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이때 제단을 위한 봉헌은 12지파가 각 하루하루씩 각각의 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리라. 자, 성막은 한 날 동시에 제물을 드렸습니다. 제단은 이제 각각 지도자 한 사람씩 12일에 걸쳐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립니다. 그 말씀이 내일 묵상할 말씀, 길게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좀 반복되지만 중요하기 때문에 12지파가 드리는 제물들을 다 이렇게 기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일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할 기도의 제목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서 기름 부음을 받는, 성령의 은혜를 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구별된 사람으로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기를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우리 가정은, 우리 교회는 거룩하게 구별된 개인과 공동체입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한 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예배가 무엇인지 한번 묵상해 보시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위해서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저의 은사를 드리고 저의 물질을, 저의 노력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시고요. 세 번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다. 무언가 무조건 받아야 된다. 황소 4마리는 있어야 된다. 수레 2대 정도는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주신 튼튼한 어깨와 몸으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받은 은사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할 때에 돌아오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해서 성도들 은혜 받고 하나님께 깊은 은총을 경험하게 드림과 받음의 은혜가 넘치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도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드린 기도 제목으로, 그리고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막을 봉헌하는 그 과정의 말씀을 통해서 나 또한 하나님 앞에 구별된 거룩한 성전인 것을 고백합니다. 주의 성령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거함으로 나는 하나님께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드려진, 하나님께 바쳐진, 하나님께서 온전히 구별하여 사용하시는 거룩한 성전인 것을 감사드립니다. 성막을 세우고 기름을 부어서 그 모든 성막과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거룩하게 구별한 하나님, 하나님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기름을 부어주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좌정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사용하시는, 온전히 쓰임받는 귀한 도구가 되게 하시고 그릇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에 쓰임받는 귀한 도구로 삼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거룩한 성전이고 우리의 목장이, 우리의 연합교회 공동체가 성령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공동체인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잘 또 귀하게 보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특별히 생각하시는 그런 공동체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막을 봉헌한 뒤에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모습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나의 시간을 이 한 해에 드립니다. 나의 첫 시간을 드립니다. 하루에 가장 귀한 시간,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며 주중에 가장 귀한 첫날을 하나님께 드리고 한 달에 가장 귀한 첫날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의 시간과 나의 열정과 나의 은사와 나의 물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귀하게 받아 주옵소서. 나의 이 드림이 자원하여 드리는 귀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감사함으로 드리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이 한 해에 하나님에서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무언가를 드리고자 하는 그 열정을, 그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시간을 드립니다. 말씀의 시간을 드리며 예배의 시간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나의 능력을 드리며 은사를 드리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사와 귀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내가 주님께 귀한 것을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드리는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는 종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에 아름답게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쓰임에 합당한 그릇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쓰시기에 귀하게 쓰임받도록 잘 준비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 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재능과 물질과 많은 것들을 우리가 헤아려 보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과 내가 받은 것들을 비교하면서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들과 내가 받은 것을 비교하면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자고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게을러지고 나태하여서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에 내가 머뭇거리거나 뒤로 물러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꺼이 내가 받은 모든 것들을 잘 사용하는, 활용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손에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깨에 지고 있는 그 짐이 무거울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어깨를 필요로 한다면, 나의 몸을 필요로 한다면, 나의 능력과 나의 시간을 필요로 한다면 기꺼이 내 어깨를 내어드릴 수 있는 그 짐을 지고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이 짐을 지고 나아가게 하시고 함께 이 무거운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각 제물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왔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을지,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릴 수 있을지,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으로 섬기며 나아갈 수 있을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나의 이 섬김과 드림의 헌신을 통해서, 나눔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즐거워하시고 하나님께서 흡족해 하시는 모습 보기 원합니다. 자원하는 마음, 헌신의 마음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여러 가지 모습으로 드리지만, 다양하게 드리지만, 다르게 드리지만 이 헌신의 마음이 우리 안에 그릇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이여 더 많은 것들, 더 최선의 것들, 더 최고의 것들을 드릴 수 있는 그 중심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매주일 드리는 예배, 그리고 이번 주일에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회중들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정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그 예배 시간에 치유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병고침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귀신이 떠나가며 악한 영들이 떠나간 역사가, 영적으로 회복된 역사가, 정신적으로 회복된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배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면서 찬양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찬양할 때에 귀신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악한 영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찬양할 때에 치유와 회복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면서 말씀을 읽을 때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임하고 기도할 때에 성령의 역사하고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든 예배의 흐름 가운데 뜨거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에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응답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선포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놀라운 영역이 나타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악한 영들이 떠나가며 말씀을 선포될 때에 그 영이 치유되고 아버지여 자복하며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영을 구하는 그 심령이 일어나게 하시면서 회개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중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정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회중들에게 큰 은혜 주시고 하나님의 자원한 심령을 주님의 전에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할 때에 놀라운 변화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치유 역사와 은혜, 하나님의 만지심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면서 그래서 예배가 더욱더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가 더욱더 든든하게 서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귀한 성도들 되게 하시고.